안녕하세요. 서번트 회장 Jangminsu입니다. 특별히 오늘 인사드린 이유는 저희가 서번트뿐만 아니라 드림의 교회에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유튜브 채널을 저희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드림의 교회를 알리고자 합니다. 어떻게 알리느냐? 여러분들 핸드폰에 있는 교회와 관련된 다양한, 다양한 영상들이 있으실 겁니다. 이 영상들을 카톡으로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모아 모아 모아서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보내느냐? 지금! 지금 안 보내시면 절대 못 보냅니다. 자, 오늘 핸드폰 저장 공간도 이렇게 늘리시고 교회를 위해서도 힘을 보태주시는 자, 토요일 오후 시간 되시기를 바람하겠습니다. 바로 지금 동참해 주시죠.